네 얼굴 찍어도 돼?
응.
아니야? 응 아니야? 응 아니야? 응 아니야?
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응 아니야? 응 아니야? 응 아니야? 응 아니야? 응 아니야?
100점 만점 몇?
전인데? 나 이거 타고 집 가도 돼? 한 번 더, 두 번 더.
오, 오.
오, 못생겼는데?
제대로 수치 못하고 이거 해도 돼.
오. 먹어.
나 엿 싫어해.
나도 엿 싫어해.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안 갔다면 비가 안 먹었어. Hey, you're my girl.
나연아 화이팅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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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에? 재밌어?
시.
응 아니야?
하나 둘 셋.
응 아니야? 응. 아니, 한 번만 하면 어떡해.
아니, 너가 높은 음으로 가.
아니, 그딴 거 하지 마.
이거 존나 안 맞아.
노래 좋지.
노래 안 들려.
색깔 다 다르네.
지금은 내 눈.
점심시간.
감사합니다.
진짜 개노잼이야.
안녕하세요.
야, 이거 뭐야? 우리 같이 오래.
아니, 이거는 신경 쓰지 말라.
아, 똑바로 돼.
오늘 구름 봐. 아니, 구름 봐, 구름.
자, 다시 이거 찍어줘. すみません. Let's go. This is alligator. Okay.
오!
보십시오. 다현아, 너 꼭 합격하길 바래.
고마워.
수능 DC. Let's go.
자, 해.
깔렁깔렁. 두리버뜨뜨. 외계어. 너도 써. 너 외계인이잖아. 폴리페리꼬나.
우리 왜 간 거야? 누가 갔는데? 옆에 아저씨가 갔는데?
아니, 갑자기 자전거 타고 갔어.
어떡해.
아, 나연이 때문에 이 동네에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습니다.
숙여.
아니, 외교 해달라고, 니도.
아, 외교 그런 거 못해.
아니, 내가 아까 해서 보여줬잖아, 씨발.
한 번 더.
빨리 똥꾸리 뽀닥해.
그거 뭐야? 하나, 둘, 셋. 왜?
하나, 둘, 셋. 시작해요. 난 나쁜 기집애, 난 나쁜 기집애, 난 나쁜. 그렇습니다.
얼굴을 왜 이렇게 또 입어놨지 오늘?
예뻐?
여러분 힘내세요.
야, 좋아?
<laughs> 아니, 노래를 불러줘야지. <laughs> 식당에서 선물 받았어요.
자, 개봉.
개봉 박두. 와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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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떡해. <laughs> 설마 장금이?
몰라, 뭐야?
<laughs> 왜 이렇게. 빨리 영어 읽어봐.
영어 읽어봐.
<laughs> 장금이 식당 1주년 기념. <laughs> 올림픽이라고 써져 있는데.
개봉 박두.
<laughs> 짜라라. 와, 초록색 예뻐. 장금이 식당 1주년 기념.
왜 나 노란색인데?
장금이.
장금이 컬렉션.
김보리. 기다려. 자, 손, 손, 옳지. 이쪽 손, 옳지. 코, 야, 코, 옳지. 손, 옳지. 코, 손. <laughs> 참. 뭐야 이거? 응? 어? 어?
이러면 또 모자이크 해야 되잖아. 아, 나 안 돼, 오늘.
나 모자이크 할, 아니, 나 모자이크 할 수 있다고.
아, 진짜?
야, 이 양양이.
야, 장금이 궁금한데?
아, 심각한데? 못생겼어. 나는 미안해, 장원영. 왜 이렇게 어둡지? 아, 앞머리 가서 좀 잘라야겠다. 자. 아, 찰싹, 찰싹. 아, 찰싹. 와.
제가 다 먹을게요.
아니, 양지원을 양지원을 줘야죠.
제가 다 먹을게요. 저 먹방쇼 보여드릴게요.
이세민.
레몬 냄새지.
똥꾸렁 내는데.
원하지.
진짜 싫어. 계속해봐.
뭐지? Nobody knows.
Either way I'm good.
어, 왜 소리 시작했지?
뭐야? 너한테 할 말 있어. 열어봐.
그 앞에 CCTV 있는 거 알지? <laughs> 직캠. 아니야. 이거 맞아? 아, 진짜 손마탱인데?
아예 손마탱이잖아.
ASMR.
어, 나 이거 어떡해? 나 비닐 먹어야 돼.
제게 더 맛있거든요.
잠깐만요. 그냥 수능 VLOG인데요.
찍어주겠니?
너무 더러운데?
거울 진짜 더럽다. 생긴 거? <laughs> 개 못생김.
아, 뛰지 마라.
안 뛰잖아 지금.
마라.
아, 다쿠 쌉꿀빠 같네. 아, 잠이 깔끼하네 지금.
야, 이 싹 새끼. 찍고 있는데?
아니, 어떡해. 외계인처럼 웃어.
인사.
상수 5일차.
상수? 상수 5일차? Oh my god. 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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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리. 부리. 안녕.
엄마들 내리갖고.
몰라.
저 왜 이래 여기? 눈물 바다의 현장입니다. 저 짜증난 게 뭔지 알아?
모르지.
아니 이거 다
잠깐만.
오, 오, 잘하노.